자, 자리들 하시고요. 음. 아, 믈브 씨부레. 어, 아, 음. 근데 믈브, 물부보다도, 어, 음, 솔직히 물부는, 어, 방장이 별로 신경 안 썼어. 어, 이 챔스를 신경, 신경을 많이 썼지. 어? 꼬마 들어왔지. 어? 엔트 오버 들어왔지. 어. 아, 돌문 씨발. 아, 맨시티 씨발 마지막에 구십이, 뭐야, 구십이 분에 또 골 넣고 지랄이요. 아, 존나 열받네. 음. 자. 그러니까 이제, 어, 물부는 그냥 뒤로 뺐어. 어. 오버프, 에, 뭐야, 엔트도, 뭐야, 오버 들어갔지. 뉴캐슬 분명히 내가 얘기했지. 전력에서는 분명히 파리가, 어, 우세한데, 왜, 왜 뉴캐슬이, 아니, 왜 배당이 파리가 계속 올라갈까? 어, 어, 뉴캐슬이 이겼지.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오버 찍는 게 제일 좋아. 뉴캐슬 들어왔지. 앰프 들어왔지. 돌문 씨부레 해건도. 어? 꼬마 들어왔지. 라이프치히. 아까도 얘기했듯이 맨시티 구십이, 구십이 분에 골 넣어가지고, 아, 존나. 아, 그러니까 이게 세 조합 잡아도, 어, 아, 존나 아깝네. 어, 존나 아까워. 어, 존나 아까워. 내가 원래, 그러니까 뉴캐슬을 올리려고 했는데, 아, 막, 존나 막, 어, 배당도 수상하고, 씨발, 찝찝한겨. 그래서 불어 뺐지. 어. 아, 근데 라이프치히 솔직히 언더 괜찮아 보였거든. 어, 아무튼, 어, 구십이 분에 골 들어가서 오버가 떴고, 음. 아무튼, 어, 이십오 공, 어, 어제, 어, 삼십 공, 자, 뭐, 얼마 뭐, 삼십칠 공, 어, 삼십칠, 아, 예, 예, 예. 삼십이 공, 어, 어제 수익 삼십이 공, 음. 오늘 배팅 금액, 어, 이십오 공, 어. <clears throat> 아, 존나 열받네, 씨발. 맨시티, 아, 그러면 플러스 칠 공만 하면 되죠? 어, 맞지? 어, 시월 사일 플러스 어, 십팔 공. 응. 맞잖아. 응. 왜 사 일이고? 아, 씨발, 또 이거, 어, 이렇게 해야 돼. 어. 어제 거 그냥 이렇게 붙-, 붙여서 해버렸네. 음. 자, 음. 자, 오늘 이제 여롱도 있고, 어, 여롱도, 어, 어제, 어제는 올킬 했지. 어, 올킬. 어, 수가고에, 어, 하나 들어갔고. 음. 자, 음. 어, 그러니까 이번 주는 뭐 계속 축구가 있어. 어. 자, 오일. 음. 연어, 아시아 연어. 어. 야구는 안 갈 거야. 어, 아시아 야구는 안 갈 거고. 오늘 뭐 대만 좋아 보이는데, 어, 대만 가실 분 가시, 가셔. 어. 자, 일야 두 개. 음. 자, 음.
자, 일야, 어, 라쿠텐 승, 어, 끝. 어, 오늘 한 경기 있어요. 어, 끝. 국야, 어, 자, 국야, 어, 삼성 승, 어, 좀 어제 하나가 좀 구질구질하게 패했지. 아니, 스-, 이겼지. 어, 그리고 삼성이 지금, 어, 오늘 뷰캐넌 선발이에요. 어, 진-, 뷰캐넌이 푹 쉬다 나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삼성, 어, 그리고, 음, 어, 현종이, 어, 어쩔 수 없어. 어, 기아승, 어, 현종인데 어쩔 수 없다. 어, 어쩔 수 없다. 기아승. 어. 그리고 롯데, 음, 역배승. 음, 그리고, 음, 엔씨 경기, 어, 오버. 어, 그리고, 어, 연호, 어, 자, 북한. 어, 나는 북한 프레임이 더 좋아 보여. 어, 구, 국농보, 아니, 연호 한국보다도 북한, 북한 프레임이 더 좋아 보이고, 음, 그리고 일본, 어, 또 오늘 중국이랑 일본 있지? 일본, 어, 프렌의 오버까지, 음, 오버까지. 근데 오버가 더 좋아 보여, 일본은. 어, 아니, 어, 오버가 더 좋아 보여. 어, 뭐 프렌도 할 것 같기도 하고, 어, 약간 좀 애매해, 핸디가. 어, 기준점 핸디가 좀 약간 애매한데, 어, 아무래도 그냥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본은. 어, 아시겠죠? 어, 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왔고, 음. 아, 존나 열받네. <clears throat> 음. 어, 아니, 방장이 어제 좀 일찍, 어, 자서 이제 저 뭐야, 어? 축구 좀 봤거든. 음. 근데 다는 못 봤어. 후반전에, 후반 한 칠십 분, 칠십 분부터 봤어. <laughs> 근데, 어, 아, 이거 씨발, 언제, 어, 추가 시간 딱 뜨고, 이 언더다, 씨발. 어, 일단 하나 먹었다. <laughs> 하면서 웃고 있었는데 갑자기 골! <laughs> 맨시티, 씨발 새끼들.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음, 줄 땐 주고, 어, 먹을 땐 먹고. 음. <coughs> 자, 그래서 오늘 조합은, 어, 세 조합입니다. 어, 시콩, 어, 온, 시콩, 어, 그리고 시콩, 어, 이렇게 세 개. 어, 세 조합으로 갈 거고, 음. 오늘도 올킬 해보자고. 어, 올킬. 아시겠죠? 어, 올킬 하, 올킬 하고, 어, 이따가 뭐 축구도, 어, 좀, 음, 에, 좀 아쉽긴 해. 어, 솔직히 좀 아쉽긴 해. 어. 난 도, 솔직히 돌문, 그러니까 돌문 승 아니면 오버로 갈까 생각을 했거든. 근데 뭐 씨부레 어차피 뭐, 어, 뭐 필요도 없었고. 음. 아무튼 이 두 경기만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이 두 경기만. <laughs> 그러니까 방, 그러니까 축구는 이상하게 폴도수가, 부주력은 폴도수가 늘어나. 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어. 먹으면은 개꿀이거든. 그러니까 세 번, 세 번 부주력이 이제 세 폴로 세 번 걸어서 한 번 먹어도 이득이거든. 무슨 말 아시죠? 어.
오 콩 세, 세 번 걸어봐요. 그럼 십오 콩 아니야. 근데 한 번 먹어봐. 이십 콩이잖아. 어, 무슨 말이, 어, 그러면은 오 콩 수익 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부지런은 항상 나는 축구는 세 폴로 잡는다고. 만약에 진짜 안 좋아 보이면 두 폴, 뭐야, 두 폴만 가고. 음. 아, 라이프치, 씨발. 자, 아무튼 간에, 어, 잠시만요. 아. 음. 아니, 해외, 해외 배당 체크. 어, 해외 배당 체크. 어. 일단 표는 나갔는데, 만약에라도, 어, 변수, 변수가 생기면 표로 다시, 다시 나가야지. 어, 시간이 아직 많, 많은, 뭐야, 많기 때문에. 어. 아무튼간, 어, 자, 오늘, 어, 자, 어제도, 어, 어제도, 어, 오후, 오후 경기 올킬. 음. 음, 오늘도, 어, 오후 경기 올킬. 어, 가봅시다. 에? 어, 자, 쫄지 마라. 에? 어, 쫄지, 쫄지 마세요. 에? 토, 토, 뭐야, 토사양한테. 어, 쫄면은 진다, 우리가. 어, 절대로 쫄면 안 돼. 어, 토사장 앞에서는 기를 팍팍 세워. 아시겠죠? 어, 자, 대신에 이제 여, 여자친구나 부모님 앞에서는, 어, 기 세우지 말고, 예. 어, 자, 그러면, 어, 이따가 저녁, 어, 자, 여기, 음, 패키지. 음, 나는 이 중에서 골라기 힘들다, 어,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어, 이 네 가지 메뉴 중에 하나 고르신 다음에, 어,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은, 어, 방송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나갑니다. 표가. 음, 그리고, 어, 나는 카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어, 일단은 이쪽으로 입금, 입금을 먼저 하시고, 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어, 입금, 아, 제목에다가 카톡 패키지 신청, 그리고 내용에다가 본인 카톡 아이디, 그리고, 어, 입금자명, 이 두 가지를 써가지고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면은 방장이 확인 후에 친구 추가해드리고, 그리고 편안하게, 어, 픽 받아보시면 돼요. 예. 음, 자, 그러면 오늘도 올킬 가자. 예. 오후 경기. 어, 자, 이따 뵙겠습니다. 예.